대선을 오십사 일 앞두고요. 한편 민주당에서는 드디어 이분이 등판했습니다.
강력한 무력을 동반한 현실적 권력을 끌어내렸지 않습니까? 저는 우리 국민들의 이 위대함이 대한민국의 위대함의 원천이라고 생각해요. 아마 겨울이 깊었던 것처럼 봄은 더 따뜻하겠지요. 따뜻한 봄날을 한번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러니까 오늘 평소 입던 정장이 아니라 저렇게 베이지색 니트를 입고 어, 십 분짜리 정도 되는 다큐로 출마 선언을 한 겁니다.
그 자체를 이겨내는 거예요. 포기하고 좌절하고 굴복하는 게 아니라 결국 이겨내는 거예요.
이 전 대표가. 그런데 사실 넘어야 하는 가장 큰 적이 어쩌면 이 전 대표 본인 자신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.
역사에서 그렇게 오늘도 중요합니다. 저는 우리 국민들의 이 위대함이
이게 무슨 소리냐면요. 여론조사 하나 보여드릴게요. 보면 가장 적합, 부적합한 차기 대선 후보 누구냐 이렇게 물었을 때 적합에서도 일 위가 이재명 전 대표, 부적합에서도 일 위가 이재명 전 대표 이렇게 나온 겁니다. 그러면 비호감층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거 어떻게 좀 설득할 수 있는 전략이 뭡니까?
지금 이재명 대표가 대선에 이번에 출마가 세 번째 도전인데요.
예.
그 사이에 많은 부분들이 노출되었고 또 특히 이재명 대표가 이 진영에 따라서 굉장히 호감과 비호감이 명확하게 갈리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 상황 속에서 특히 이십이 년도 대선을 치르고 난 이후에 이 윤석열 정부로부터 많은 탄압을 받고 그 탄압이 어떻게 보면은 이 그 이재명 전 대표가 어, 그 굉장히 부도덕한 그런 이미지로 고착화되게 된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한순간에 이미지를 바꾸는 것, 그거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. 그렇다면 지금 이재명 대표가 남아있는 짧은 시간 동안에 에, 그 유권자들에게 본인이 잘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어필하는 것.
예.
특히 이재명 대표 그러면 어, 행정이 능하고 또 추진력이 뛰어나다 이런 평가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?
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합니다.
그래서 오늘도 아마 이 십 분 동안의 영상 속에서 본인이 하고 싶었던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담았고 특히 경제 또 그, 이, 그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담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어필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오늘 이제 취재를 많이 해봤는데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지난번에 이제 정규재 대표 보수 논객이죠. 채널A에서 같이 토론할 때도 그렇게 조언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. 정규재 대표가 굉장히 비판적이고 반대되는 얘기들을 하더라도 일단 경청하세요.
네.
다 듣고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부드럽게 얘기하면 좋겠습니다. 이제 측근들이 많이 조언을 했다고 하는데요. 이번에 당내 경선 티비 토론에도 공격적인 자세보다는 좀 부드럽게 듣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려고 한다. 뭐 이런 얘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.